수영 금메달리스트 마린보이 박태환 선수가 베이징올림픽 최고의 선수로 뽑혔습니다.
네, 시상은 본상을 주선 스포츠조선과 최 부장님과 본상 대표의 최병욱 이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
지난 3일 청계광장에서 개최된 2008 베이징올림픽 넘버원 시상식에서 뛰어난 기량과 감동을 선사한 국가대표 선수 한 명에게 주는 상을 수상했는데요.
실업주전에 올라간 2008년 베이징올림픽 넘버원 수상자 박태환 꽃다발이 전달되고 있습니다. 네, 이번에는 네.
4년 전서부터 계속 아픔을 딛고 나서 이렇게 계속 꾸준히 열심히 했는데요. 꾸준히 열심히 한 덕에 또 좋은 성적을 거두고 또 국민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또 좋은 성적과 더불어서 이렇게 행복한 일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또 너무나 좋고,
지난 올림픽 기간 중 총 13만 명이 참여한 투표에서 30%가 넘는 표를 얻어 유도의 최민호 선수와 역도의 장미란 선수를 제치고 대상을 차지했는데요.
축하드리고요. 자, 이제 사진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 포즈. 네. 살짝 스마일을.
정말 저 말고도 너무나 훌륭한 선수들이 많은데요. 그 와중에도 장미란 선수를 꼽고 싶은데, 예, 개인적으로 태능 같이 운동하면서도 정말 자기 관리나 몸 관리를 정말 철저히 잘하는 누나인데 이번에 또 세계 신기록으로 우승해서 너무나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나 축하드리는 말씀을 또 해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좋은 성적을 냈으면 같이 좋겠어요.
아, 장미란 선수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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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아, 감사합니다. 그러면, 네, 그 정도, 그 정도.
박태환 선수는 부상으로 멋진 오토바이를 선물 받았는데요.
포즈, 앞에 보고. 자, 포즈.
자선 경매를 통해 모교인 경기고등학교 수영부의 발전기금으로 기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
아, 민망하죠? 네, 사진을 되게.
꼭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, 일단 아시아권도 그렇지만 저로 인해서 그런 편견이 깨졌기 때문에요.
네.
앞으로도 꼭 열심히 해서 4년 뒤에는 저희 한국 수영이 꼭 더 발전했으면 좋겠고 같이 좋은 성적을 냈으면 좋겠어요. 예.
아, 정말. 네.
실력만큼이나 마음 씀씀이도 멋진 남자 박태환.
아, 와우.
앞으로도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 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
<laughs> 사인이 너무 귀여워요.